도, 도연들하고 있는 어떤 팀장 있잖아요. 그 사람이 왔어요.
라이브 하고 있어요.
얼굴 보고 왔죠. 얼굴 안 봤을 거 아니에요.
저 과장.
우리 기자님들 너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제가 일단 뭐 선거법 관계상 이렇게 어, 마이크를 쓰지 않고 육성으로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기자회견은 마이크 써도 상관없는 거 아니에요?
아 그래요?
아니 뭐 우리가 그 다른 후보 이 사람들한테 하는 게 아니니까 마이크는
아니 그냥 써. 그냥. 아니야 괜찮아 괜찮아. 여기는 우리 지역구 아니었을 거야. 요걸 여기 찍. 이렇게 하고 이걸 여기다 찍는 거 되지. 네?
어, 그러면 이제 마이크 들리신가요? 네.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화성 시민 여러분, 그리고 당원 동지 여러분, 나원주입니다. 오늘 저는 돌아오는 사월 이십이 대 국회의원 선거에 더불어민주당 화성시병으로 출마를 선언합니다. 정치는 정치인이 하는 것 같아도 국민이 하는 것이다. 모든 권력은 오로지 국민을 향해 있어야 한다. 존경하는 이재명 당대표님 말씀이십니다. 민주주의가 후퇴하고 공정과 상식이 무너진 대한민국을 더 이상 국민의 한 사람으로만 지켜보고 있을 수는 없었습니다. 정치는 두 진영으로 갈라지고 증오와 대립으로 얼룩져 타협과 정-, 협치가 사라진 지금은 오직 권력 앞에 줄을 서는 한심한 정치 현실을 여러분은 충분히 경험하고 계십니다. 저는 시민들의 간곡한 당부와 참을 수 없는 인내로 제가 직접 이 정치를 바꾸려고 출마를 결심했습니다. 정치는 민생을 살피고 어루만지는 행위입니다. 그러나 지금까지 일부 정치인들은 선거철만 되면 어떻게 하면 한 번 더 해보려고 표를 구걸하고 당선되면 입을 싹 씻는 모습들을 보여온 것이 사실입니다. 한두 번 뽑아주면 됐습니다. 이러한 정치인들은 이제 물러나야 합니다. 고인물은 썩게 마련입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그리고 화성 시민 여러분, 저 나원주가 판을 갈아엎겠습니다. 썩은 곳은 과감히 도려내고 새로운 정치로 거듭나는, 그래서 정치가 곧 생활이고 밥인 것을 직접 시민들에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더 이상 뽑아주고 후회하지 마시고 이제는 일꾼을 제대로 뽑아서 마음대로 부려먹는 일꾼으로 만들어주시길 바랍니다. 저 나원주는 머슴처럼 주인인 시민이 시키는 대로 일을 하겠습니다.
저 나원주는 준비된 일꾼입니다. 여의도 국회와 청와대에서 풍부한 정치 경험을 쌓았습니다. 정책을 만들고 실무적인 능력을 차근차근 쌓아왔습니다. 중앙정치 무대에서 그 능력을 인정받아 결국은 이천이십일 년에 우리 지역을 새롭게 디자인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화성산업진흥원 초대 원장으로 취임해 마음껏 일했습니다. 특히 화성시의 산업정책기획, 인프라 구성, 기업활동 지원과 창업, 생태 육성을 이끌어온 경험은 저에게 큰 도전이면서 값진 성과였습니다. 저는 화성산업진흥원 초대 원장으로 일하면서 화성이라는 도시에 푹 빠지게 되었습니다. 도시의 발전과 시민의 행복만이 도시가 갖추어야 할 근본적인 목적이어야 된다고 생각했습니다. 화성을 생각하면 늘 가슴이 뜁니다. 화성은 미래가 있는 도시입니다. 이제 멋진 설계가 필요하고 대전환을 맞게 될 도시답게 새로운 디자인을 해야 합니다. 급속도로 팽창하는 그 도시에서 생활하는 시민들은 안전하고 편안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모습으로, 살아갈 모습으로 돌려드려야 합니다. 저 나원주가 백만 신화성시대를 열겠습니다. 첫째, 화성 전역에서 수도권과 서울까지 삼십 분대 시간대를 이뤄내겠습니다. 신분당선 봉담역과 지티엑스씨 병점역 연장을 확정하겠습니다. 꽉 막힌 화성 교통 문제의 대전환을 이루겠습니다. 더 빠른 화성, 확 뚫린 화성을 만들겠습니다. 특히 신분당선은 봉담, 봉담 삼 기 신도시 성공을 위한 필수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신분당선 화성 봉담 삼 기 신도시 향남 연장을 신속히 추진하겠습니다. 둘째, 화성시 발전의 미래 먹거리를 위한 첨단 전략산업 대전환을 이루겠습니다. 디지털 전환, 모빌리티 전환, 그린 전환의 triple X를 완성하겠습니다. 이를 위해 신재생 에너지 산업 클러스터 지정과 에너지 융복합 지원센터 건립을 추진하겠습니다. 알이백을 위한 신재생 에너지 산업 육성은 전 세계 공통 과제입니다. 화성시가 그 물결을 이끌어 세계적 도시로 발돋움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겠습니다.
자유경제구역과 알앤디 특구 추진, 에너지 융복합 지원센터 건립 등을 함께 추진하겠습니다. 화성시를 연구, 생산, 수출의 선순환 구조가 완성된 전 세계 최고 수준의 신재생에너지 산업의 메카로 만들겠습니다. 셋째, 미래 첨단 시대에 걸맞는 화성시 에이아이 문화 교육 특구를 만들겠습니다. 화성시는 교육열과 문화 수준이 매우 높은 도시입니다. 입시 위주 교육만으로 사 차 산업의 빠른 발전을 따라갈 인재 양성에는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아이들이 에이아이 등 사 차 산업 및 기술을 교육받을 수 있도록 에이아이 진로체험센터와 사 차 산업기술체험센터를 설치하겠습니다. 이른바 화성시 에이아이 문화교육특구는 미래 화성시를 이끌 꿈나무 육성의 마중물이 될 것이라 확신합니다. 이외에도 화성시의 버스체계 대전환, 문화교육시설 대전환, 복지시설 대전환 등 해야 할 일이 정말 많습니다. 존경하고 사랑하는 화성시민 여러분, 정치인들 신뢰하지 않으십니까? 그것은 뽑아주고 난 후의 실망 때문일 것입니다. 저 나원주를 선택해 주시면 그런 일은 절대 없도록 열심히 일하겠습니다. 더 이상 실망하지 않도록 이번에 제대로 선택했다고 신의 한 수였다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 나원주 선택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백만 신화성시대를 열기 위해 미치도록 일하고 싶습니다. 화성을 위해 일할 기회를 주신다면 멋지게 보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기자님들 너무나 고맙습니다.
질의응답 받나요? 후보님?
뭐 말씀 주시면.
근데 그 후보님 그 출마 선언문 보면 내용 본문상에 일단 경제산업 쪽에 관련된 것들이 좀 주, 공을 이뤘던 것 같고 나머지 분야는 뭐 중점을 두고 싶은 부분 없으십니까?
음, 네, 예. 네, 예. 네. 네. 저 이제 지금 현재 그 부분에 대해서는 따로 별도의 공약 발표를 할 예정이 있습니다. 일단 이 교통 분야에서도 보고 있으면 제가 지금 신분당선 봉담역 문제와 그다음에 지택 C 문제에 대해서 간단하게 언급을 했지만 더 구체적인 내용을 담아내겠습니다. 예를 들면 어, 신분당선 이 봉담역 같은 경우에 있어서는 어, 바로 뭐 보고 있으면은 저희가 되자마자 이천이십오 년도에 설계비를 반영할 수 있도록 저희가 노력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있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제 대중교통 문제하고 그다음 복지 문제 이런 부분이 별도로 이제 공약 발표할 것이고요. 예, 그렇게 좀 진행해 나갈 예정이 있습니다.
주요 병지역에 우리 후보님 다른 총선 후보자들 여러 명 준비하고 계신데 뭐 경쟁력 있는 부분들 있으시면 한번 얘기해 주시죠.
그래서 음, 네, 예, 예. 저는 국회와 그리고 청와대 그리고 화성시에서 모두 검증된 일꾼입니다. 다른 분들과 좀 다르게 제가 뭐 청와대도 있었고 국회에서도 십이 년 있었고 어, 또 화성산업진흥원장을 하게 하면서 화성시를 알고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 화성시는 이제 삼십팔 세에 있는 젊은 도시이기도 합니다. 지금 현재 저는 사십팔 세의 젊은 정치인입니다. 화성시가 앞으로 이 다이나믹 할 수 있는 도시에서 이 젊은 도시인 만큼 제가 이, 어, 또 가장 젊다는 또 나의 경쟁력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정책적인 경쟁력과 또 생물학적인 젊은 경쟁력이 있어서 화성시 발전을 위해서 더 크게 쓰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신재생에너지 산업 클러스터하고 에너지 융복합 지원센터는 혹시 생각해둔 지역은 있으신 건가요?
네, 예, 예. 지금은 제가 이제 여러 가지 제가 진흥원장을 하게 되면서 어, 이 산단이 지금 우리 화성시는 많이 있습니다. 일단은 뭐 전체적으로 제가 아직 생각한 것은 있지만 지금 이렇게 하기에는 조금 적절치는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제가 이제 에너지 융복합 지원센터 같은 경우에 있는 에너지 융복합법이 있습니다. 그래서 관련해서 지금 여러 가지 산단이 있고 또 지금 반도체 부분에 있어서는 어, 특히나 이제 에너지 문제가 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고려해서 화성시의 에너지 복합 지원센터를 하고 그다음에 신재생에너지 산업 클러스터 지정을 해서 한다면은 화성, 화성시가 좀 더 한 단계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다만 제가 이제 여기서 보고 있으면은 단순하게 우리 있는 봉담이라든가 그다음에 병점, 화산동, 기배동뿐만 아니라 전 지역을 좀 놓고 화성시에 있는 전체적인 발전을 염두에 두고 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이제 진흥원장 하면서 아까 보게 되면 연구와 생산, 수출의 선순환 구조를 하게 되면서 어 제가 이제 이 경제자유구역 부분 지정 문제하고 그 다음에 알앤디 특구 문제, 그다음에 에너지 융복합 지원센터 건립을 한 세트로 고민을 했습니다. 예, 우리 화성시는 알다시피 모든 제조업의 어떤 메카인데 어, 연구 분야에 있어서는 여러 대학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우리 화성시에 특히 우리 지역구에 어, 뭐 주요 대학들이 다 있습니다. 뭐 수원대도 있고 장안대도 있고 협성대도 이렇게 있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의 지금 안산의 경우처럼 강소특구라든가 연구특구로 해서 하나의 연구에 있는 컨트롤 타워를 만들어내고 또한 우리 있는 수출 기업들이 좀 많이 있는데 경제자유구역을 지정을 좀 해서 우리의 수출까지 연구부터 수출까지 제조, 수출까지 원스톱으로 해서 어떤 우리 첨단 화성 도시에 걸맞게 하면 더 훨씬 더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될 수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 차적으로 보고 있으면은 일단 교통 문제가 일단 현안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 신분당선 이 봉담역 부분하고 그다음 지티엑스-C 문제가 있는 것인데, 저는 여러 가지 이제 이걸 검토하게 되면서 과연 우리 화성시에 있는 국회의원들과 정치인들이 무엇을 했는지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어, 특히 이제 신분당선 같은 경우에 있어서 보고 있으면은 어, 그 철도망 계획에는 확정이 됐지만 이게 비씨가 확보되지 못하고 그런 부분이 조금 있었습니다. 네. 지금 현재 우리 봉담 삼 기 신도시가 지금 건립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까지 함께 경유를 하게 되면 이 사업 타당성은 충분히 나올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부분을 함께 고려해서 신청을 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걸 향남까지 연장을 한다게 되면 우리 화성시에 어떻게 보면 또 다른 우리 철도 대동맥이 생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티엑스-C 문제에 있어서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이 년 사월에 원래 열 개 노선에서 네 개 노선이 추가됐습니다. 과연 우리 있는 화성시에서 그 노선이 추가됐을 때 과연 우리 있는 화성시에 있는 정치를 하시는 분들이 무엇을 했는지 참 고민이 됩니다. 지금은 이제 원인자 부담으로 해서 하고 있는데 추진을 하고 있는 것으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저는 약간 뒷북을 때리고 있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 국회의원 돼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바로 이렇게 국토부하고 그다음에 이 코레일 그리고 철도공단과 함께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는 첫 번째로 놓고 생각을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신 거죠?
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메일로 다 보낼게요. 아, 포즈 좀 몇 개만 잡아주세요.
알겠습니다.
목소리 크게 하니까.
목소리 크지 않으세요?
에이,